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금요일 새벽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0장 함께 하십니다. 찬송가 200장.
날 보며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이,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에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아름답고 귀한 말씀을 사모하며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들이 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어제 한 날 하루를 돌아보며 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을 배웠고, 나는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얼마나 사랑을 베풀었고, 나는 내 삶에 충실했는가를 돌아보며 삶의 구석구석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고 감사를 찾고 아버지 앞에 감사를 올려드리는 하루의 시작이 됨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 나라가 화재 때문에 산불로 인하여 이재민이 생기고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을 보면서 회개를 했습니다. 참으로 정치적인 큰 일에만 관심을 가졌던 우리의 무지함을 회개했습니다. 진정 작은 자, 갚을 수 없는 자, 참으로 외로운 자, 아픈 자, 아버지 눈물 흘리는 자, 그분들에게 좀 더 가까이 하지 못했음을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이 아침에도 말씀하여 주소서. 하나님, 들을 수 있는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친밀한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길 원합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김복칠님 42번째 1000번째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길 원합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김종혁님 42번째 1000번째 예물로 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 뜻 축복의 통로로서 예수님 만나시고 은혜 안에 살면서 기쁨으로 살아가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8장입니다. 잠언서 8장. 잠언서 8장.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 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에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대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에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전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이 잠언 8장을 읽으면서 아, 지혜와 명철이 이렇게 귀한 거구나, 창조 때부터 함께 했구나 그러면서 이제 지혜와 명철을 높이는데요. 오늘 우리는 결론 부분에 해당하는 32절에서 36절의 말씀을 묵상하고 행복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어려움에서 제외된 게 아니니까 어려움도 있고 또 시험도 있고 장애물도 다 이렇게 영향을 받는데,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게 있다면 우리 삶의 기초가 감정에 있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있다는 거죠. 감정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감정에 있으면은 우리는 뭐 좋은 느낌의 감정이 있으면 행복을 느낄 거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불행을 느낄 텐데, 우리는 그런 감정의 기초를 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기초를 두었다. 그래서 행복한 사람은 하나님의 도를 듣고 지키는 사람이다. 오늘 말씀에 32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예, 복이 있다. 하나님의 도를 듣고 지키는 사람이 복이 있다. 어제 한 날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존경하는 사람과 대화를 하면 맑은 샘물 같지 않으세요? 뭔가 이렇게 아, 참 시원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기도 하고 주기도 하고 삶을 나누는 것이 행복입니다. 제 친구 중에 한국에서 명문대학을 졸업하고 미국에서 PhD, 박사학위 PhD가 제일 높은 거죠. 그 과정을 하고 있던 아주 명석한 친구가 있었는데, 40대에 물가에 가서 이제 수영을 하려고 물에 준비 운동하지 않고 그냥 들어갔다가 심정지가 와서 40대에 하늘나라를 갔어요. 그 와이프가 했던 말을 잊지 못합니다. 남편의 목소리가 듣고 싶어가지고 때로는 바깥에서 집에서 전화를 한대요. 그럼 아직 그 answering machine이라고 들어보셨죠? This is 뭐 종목리 speaking, please, please leave your message. I'll call you as soon as possible. 뭐 이런 게 쓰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종목입니다. 뭐 이렇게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곧 전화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answering machine이 있는데 그 answering machine에서 나오는 남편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가지고 그 목소리를 듣고 싶어가지고 전화를 한대. 바깥에서 전화를 해서 그 목소리를 듣고 그리고 또 눈물을 흘리고, 참 마음이 아픈 이야기였죠. 문제는 뭔가 하면 여러분과 제가 언젠간 다 떠난다는 거죠. 네, 다 떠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떠나면 또 잊혀지게 돼 있어요. 늘 기억하는 게 아니에요. 잊혀집니다. 그리고 내가 있던 자리는 누군가가 대체하는 거예요. 우리는 떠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거든요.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우리와 함께 살아계시는 그 하나님이 말씀하심을 우리가 듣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 사람이야말로 정말 행복한 사람이다. 그렇게 믿으세요? <laughs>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자, 그러면 행복한 사람은 이 행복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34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34절입니다. 시작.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랬어요. 기다리며 기다리는 사람이 복이 있대요. 기다리며 기다리는 사람이 복이 있다. 날마다 기다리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어디서 기다려야 될까요? 다음 카페? 어디서 기다려야 되나요? 우리는 보통 카페에서 기다리잖아요. 카페에서 기다립니다. 근데 솔로몬 시대는 어디서 기다리는 건 문 앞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탕자의 비유 예수님께서 하셨을 때 탕자의 아버지가 어디서 기다려요? 문 앞에서 기다리잖아요. 문 앞에서. 오늘날처럼 뭐 어디 카페에서 만나 뭐 이게 아니잖아요. 이게 카페에서 기다리는 게 아니고 문 앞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그랬어요. 또 문설주 옆에서 기다린다. 이 말은 무슨 말인 거예요? 문설주에 앉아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다리고 또 기다렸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과의 관계도 이렇게 되길 원합니다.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집에 와서 말씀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으로 참여하는 이들은 집에서 또 말씀을 기다립니다. 날마다 기다려요. 또 우리 교회 새벽기도 영상이 저녁 때쯤 되면 한 180회 되더라고요, 조회가. 그래도 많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들어오셔서 새벽이 만약에 안 되면 낮에라도 또 저녁에라도 이렇게 새벽 영상을 통해서 11361 운동, 하루에 한 장씩만 성경을 읽으면 3년 6개월이면 한 번 읽는다. 그러니까 평생 신앙생활 할 건데 너무 욕심내지 말고 하루에 한 장이라도 말씀을 읽고 그것을 내 거로 삼고 기도하고 사모하고 이런 운동을 우리 교회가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한 장씩. 그래서 언제 읽느냐? 날마다 기다린다는 거예요. 악인의 꾀를 따라가지 않으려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으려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으려고 날마다 주야로 묵상하는 행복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행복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고, 이 첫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기다리는 거니까 오늘도 사랑의 문자 메시지를 하나님과 우리가 드리고 나눕시다. 문자 메시지를 우리가 받는 것을 하나님 말씀이라고 한다면 사랑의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것을 기도라고 하겠죠. 그러면서 이사야 40장 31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오늘의 삶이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행복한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도를 듣고 지키는 사람이요, 그 행복을 유지하기 위해서 날마다 기다리는 사람인데, 그 반대로 불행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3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같이 읽어봐요. 시작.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불행한 사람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린 사람은 자신의 영혼을 해롭게 할 수밖에 없어요. 바로 13절에 그 말씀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어떤 영혼의 해가 있는지 볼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그 교만과 거만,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교만과 교만, 거만, 악한 행실, 패역한 입. 그렇게 빠지게 된다는 거죠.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둔감하게 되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사랑을 입는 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17절 말씀 읽고 마칠게요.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행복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행복한 삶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기다리고 기다리게 하여 주시고, 악을 미워함으로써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오늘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악을 미워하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지 않도록 또 기다리는 삶 되게 하소서. 오늘은 3월의 마지막 금요일 미스바 연합기도회의 날입니다. 미스바 연합기도회는 속회를 빠지는 날이 아니라 모든 속회가, 온 속회가 모여서 기도하는 날이고, 온 가족이 모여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미스바 연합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인생 되도록.